나무 관세음보살. 자, 이제 어제 이제 지난 시간에는 이 관음경에서 세 가지의 가르침이 있다고 그랬잖아. 교육과 또 복지와 평등, 이 세 가지를 이제 가르치고 있는데, 그럼 우리 불교가 그걸 잘 행하고 있느냐? 어? 또 이렇게 또 궁금증이 생기잖아. 그죠? 말로뿐인, 경전에 나온 말뿐이는 가르침이냐? 어? 아니면 행하고 있는 가르침이냐? 우리 이제 이 불교에서 잘 따르고 있느냐? 이제 거기에 대한 설명. 이 불교는 진짜 잘 따르고 있어. 또 왜 부처님 당시만 해도 그것이 굉장하게 중요시 여기고 있거든. 부처님 자체부터는. 자, 부처님은 이제 깨달음을 얻고 그 처음에 깨달음을 얻은 뒤에 너무나 난해해가지고 이 화엄경, 대방광불 화엄경이라는 화엄세계를 이렇게 살펴본, 20일 동안 살펴본 가운데 너무나 난해한 거야. 그래서 아, 내가 바로 열반에 들리라 하고 있는데 대범천왕이 이제 딱 오셔가지고 저기 부처님께서는 과거 전생부터 중생을 구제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수행을 하셨는데 이제 와서 왜 그걸 포기하려 하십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거듭 청했단 말이야. 제발 포기하지 마시고 이제 우리 중생들을 구제하소서 하고 이제 그래서 이제 부처님이 다시 또 이제 이 명상에 들어가지고 이제 정리를 한 것이 대기설법이야. 대기설법. 그 중생, 어떤 중생이든 다 막힘없이 그 중생의 속마음을 다 아셔가지고 다 해결해 주시는 그런 이제 설법을 하셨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이것을 모든 중생 개개인에게 다 맞춰서 설법한 것을 대기설법이라고 그래. 그래 이제 어제 얘기했던 이제 그 교육과 이제 또 이 복지와 또 평등을 이제 왜 부처님 당시에 어떤 것을 또 설명했는데, 부처님은 또 위대한 이 제자들이 많잖아. 제자들 교육을 이제 또 이렇게 교육시켰다는 것은, 교육을 우리가 받았다는 의미는 뭐냐면 지성인이 되는 것이잖아요. 또 그리고 지혜롭고 세상을 이롭되게 이익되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잖아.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것은. 옛날에는 그냥 어떤 이제 그 나라마다 이제 부처님 당시에 쌍크리스터가 있어. 이것은 이제 귀족들만, 왕족들만 배우는 문자야. 이러니까 일반 서민들은 배우지를 못했어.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제 무슨 뭐 교육의 중요성을 이제 진짜 절실한 때였단 말이야. 근데 부처님은 이 일일이 매일 찾아다니면서 이 이제 그 교육의 중요성을 이제 강조를 하셨어. 어떻게 강조하셨냐? 제자들을 받아들였잖아. 그럼 제자들한테 이제 훌륭하게 깨달음에 이르는 길, 세상을 어떻게 살 것이며 어떤 그 삶을 살아야지 가장 행복하고 이제 그런 것을 또 교육시켰잖아. 부처님이 깨달음 아라한들 모아서 또 많은 오천인들 뭐 수많은 또 하늘의 천신들까지 오셔가지고 또 부처님의 설법을 들은 그런 아주 너무나 엄청나죠. 어느 종교가 이런 종교가 없어서 세상에는 오로지 부처님만이 그런 이제 설법을 하셨고 또 그런 가르침을 펴셨어. 그러니까 가르침을 펴신 것이 뭐냐? 교육이잖아. 그것이 근본으로 본다면은. 그리고 이제 부처님은 또 그럼 그 복지를 어떻게 했느냐? 아무것도 없는데 복지를 어떻게 했느냐? 우리는 복지라는 그 개념을 보면은 또 많이 가진 자가 또 기부를 해서 또 못 가진 자한테 논아주고 또 서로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 것을 복지라고 우리는 인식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부처님 당시의 복지는 어떻게 했느냐? 일일이 모든 사람에게 다 가서 탁발을 해. 탁발을 하면은 탁발하는 그 이유가 하심도 있지만은 그 사람들한테 모든 찾아가서 공덕을 지어주는 그런 일을 하신다고. 보시를, 그 사람들은 또 부처님께 보시를 하는 거야. 자연히 탁발에 이제 이렇게 공양을 이제 주니까 그 사람은 보시를 하면서 보시는 뭐가 있다. 복을 받는 거라고 했잖아. 복을 받는다는 거, 우리가 모든 종교를 믿는 것은 복을 받기 위해서 종교를 믿는 거잖아. 그게 또 한편으로 복지에 연관되는 거잖아. 그치? 모든 삶을 풍요롭게 하고 뭔가 또 다음 어떤 이제 앞으로의 그 삶을 기대하는 그 마음을 가지게 하고. 그래서 이게 복지라. 예. 그래서 또 부처님은 또 평등을 얘기하는데 어떻게 하냐. 여래 응공이라고 써. 응공. 응당 공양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추셨지만은 일일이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5가식, 7가식을 했단 말이야. 다섯 집을 돌라는데 오늘 하루 먹을 게 안 되면은 두 집을 더 가서 7가식을 해라. 그리고 이제 7가식 돼서 안 되면은 7가식이 돼 끝났어. 왜? 탐식을 일으키지 말라는 의미로. 부처님이. 예. 그것이 오늘 너의, 그 어떤 이제 그 흐름에 쉽게 말하면 이제 업이다. 이런 식이야. 이제 다른 말로 하면은, 요새 말로 하면은 이제 업이라. 그래서 이제 7집으로 끝내라. 거기서 그래 이제 그거로 이제 탁발이 끝났단 말이야. 더 이상 하면은 탐식을 일으켜서 네 수행에 방해가 되니까. 그래서 5가식, 7가식이라 이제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어. 그럼 평등을 뭐냐면 모든 사람에게 그 아라한이나 깨달아서 아라한가를 얻었고 그러면 다 공양을 이제 응공이라, 아라한을 응공이라고 그래. 응당 공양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춰서 부잣집만 돌아다녀도 되는데 이 부처님은 절대 그러지 않았어. 모든 사람에게 골고루 다녔어. 가난한 자든 부자든 가리지 않고 우선 눈에 띄는 대로 들어갔단 말이야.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이제 보시의 공덕을 설명하면서 또 복덕을 지게 만들었어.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평등하게 행했다 이 말이야. 그 세 가지를. 어? 그렇죠. 이제 그러면 이제 부처님이 이제 열반에 드시고 이제 불교가 이제 종교가 이제 형성이 됐어. 그러니까 쭉 내려오는 과정에서 스님들이 또 이렇게 옛날에는 막 어느 한 절에 이제 총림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이제 그 뭐야 선, 교, 그다음 논 이게 이제 뭐 이렇게 율, 선교율이 세 가지를 갖춘 걸 이제 총림이라고 그래. 그래서 이제 총림에 아니면 어떤 이제 그 안거 기관에 스님들이 모여져 가지고 이제 어떤 이제 교육을 받아 공부를 해. 이제 불교에 대한 공부를 옛날부터 내려와. 그러면 지금도 이제 우리나라에서 행해진 게 뭐야? 처음에 출가하면 행자 교육을 기본으로 받고 6개월 받고 또 4년 동안 강원에서 공부를 해. 대학 과정을 맞춰. 그리고 중앙 또 정식 나라에서 승인한 정식 대학이 중앙승가대학하고 또 이제 그 동국대 이렇게 있단 말이야. 중앙승가대를 이제 가는데 대부분 스님들이 어떻게 하냐. 거기서 아니면 이제 강원에서 공부하는데 내가 돈을 내고 수업을 받는 게 아니야. 어? 대학 과정, 불교 전문 대학을 가서 강원에서 공부를 하지만은 다 무료야. 어? 이 돈은 지금처럼 무슨 <clears throat> 대학 가서 막 돈 내고 내가 공부를 하는 게 아니고 시스템이 아니고 이제 스님들의 기본적인 것을 이제 교육을 철저히 시키는 것을 이제 출가했으니까 출가 스님들한테 돈 안 받고 무료로 다 교육을 시켜. 어? 그래 이 교육이 이루어지잖아 지금도. 어? 그리고 이제 자 이제 복지는 뭐냐? 스님들한테 이제 옛날에는 지금은 이제 어떤 이제 그 기독교가 이제 이 땅에 들어오면서 복지를 이상하게 변모를 시켰어. 복지를 이익 집단으로 변모를 시켜버렸어. 옛날에 보면 스님들 절에 가보면 오갈 데 없는 애들, 버려진 아이들을 스님들이 많이 키웠잖아, 의무로. 어? 그게 뭐야? 복지 아니야. 어? 버려진 아이들 아니면 절에서 보면 동자승들이 꼭 있고, 어떤 뭐 팔자 뭐 이제 뭐 지나가다가 아 얘는 집에 있으면 죽어 뭐 이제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옛날 동자들은 대부분 먹고 살 게 없으니까 절에다 이렇게 하면은 조금이라도 그래도 그나마 풀칠이라도 할 거라 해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이 이제 모르게 또 절에다 이렇게 젊은 애다 버리고 가기도 해.
그러니 이건 이제 그렇다고 그 스님이 정부 나라에서 어떤 혜택을 받고 내가 키우는 건 아니잖아. 절 살림으로 모든 것을 거기서 나온 것에서 시주돈으로 또 절을 운영하면서 동자들을 키운 거니까. 내가 이제 한때 여기 오기 전에 한 2년 동안을 이제 복지원에 이제 있을 때 거기 이제 스님도 이제 그런 것을 했어. 어떤 이제 나라에서 막 혜택을 보는 것이 아니고 절 수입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아이들 여러 명을 이제 키운 그런 저기 있었는데 그런 일을 했다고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그래서 나는 또 이제 내가 있던 그 절의 주지를 다 그냥 절을 문 닫아놓고 또 2년간 복지원에 가서 애들을 이제 이렇게 교육시키고 또 살펴주고 이제 그랬어. 뭐 이제 그거야 뭐. 그러니까 이 절에서는 옛부터 동자들 이렇게 키우고 여러 명 키우고 그렇다고 근데 기독교에서는 이제 어떤 외국에 살아 이제 미국에서 유학 갔다고 와서 나라 이제 또 어떤 정치인들하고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복지를 막 그냥 많이 하잖아. 그렇지만 그거는 그 사람들은 어떤 말은 복지라고 하지만은 자기의 이익을 챙기는 복지란 말이야. 그거는 밖으로 드러내는 복지, 이제 드러내서 복지를 행하는 것은 자기의 이익을 챙기는 거란 말이야. 그렇다고 자기네 옛날 우리 이제 절의 사찰처럼 모르게 음적으로 아이들 동자들 키우고 그저 뭐 그렇다고 잘 먹고 그 스님들도 잘 먹고 동자를 학대하는 것은 없어. 똑같이 또 공양간에 가면 또 공양 여러 이제 스님들이 모여서 또 이제 같이 똑같이 먹고. 이제 근데 지금의 이제 복지는 이제 이 뭐 양쪽으로 이렇게 나와서 좋은 면은 이제 많어. 이제 또 어려운 이제 사람들 이렇게. 근데 이제 이것이 이제 재단이 되고 막 커져 버리니까 이게 뭐냐면 자기네 식구들 입속만 챙기느라고 이게 써요. 복지가. 기껏 우리 기부를 한 것이 어떤 결과냐. 직원들 늘리고 자기네 주위의 가족들 끌어당겨서 뭐 이제 <clears throat> 앉혀놓고 월급 주고 편하게 월급 받고 진짜 복지한테 갈 것은 기껏 50% 미만이야. 다 직원도 월급 주는데 써버려. 복지를 한다는 의미가. 이 사람들은 솔직히 복지를 한다고는 원래 의미는 자기가 시간 날 때마다 시간이 나서 어떤 이제 기부를 해야 돼. 자기 재능을 기부하면서 진짜 오로지 90% 90% 이렇게 완전 복지에다 매달려야 되는데 자기네도 월급 받고 다 할 거 다 하고 이제 쓰고 남은 거 뭐 기껏해야 뭐 20% 30% 이렇게 돼버리거든. 이제 커져버리면 비대하게 커지면은 돈을 걷어서 자기네들 입속만 차리는 지금의 복지가 돼버린 거야.
근데 옛날부터 스님들을 절에서 키우는 동자들, 지금도 동자들 많이 키워. 그렇지만 나라에서 어떤 혜택이 있어서 키우는 건 아니야. 어? 이제 절에서 의무로, 이것이 복지야. 그러니까 이제 또 불교에서는 또 이게 복지를 지키고 있잖아. 그치? 옛날부터는 교육을 하고 복지를 하고. 그래, 평등은 뭐냐? 모든 사람들이 다 보살이라는 것. 어? 다 보살행을 해. 그러니까 너나가 차별이 없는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하거든. 불교에서는. 그래서 보살은 모든 우리 수행자는 다 보살이야. 이제 보디사트바. 그러니까 보리라는 이제 보리는 깨달음을 구하는 자, 사트바 수행자란 뜻이야. 깨달음을 구하는 수행자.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보살로 봐. 어? 그래서 이 모든 사람은 보살로 보니까 어떻게 돼? 평등하잖아. 높낮이가 없잖아. 어? 그래서 이게 불교는 아직도 이 세 가지를 계속 지키고 있다. 어? 오늘은 이 관음경에 나온 이제 이 세 가지, 자, 교육과 복지와 평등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했습니다. 자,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